자, 시청자 여러분, 에브리봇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저희한테 기대감을 줬던 그날 이후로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진짜 열받게 한 놈이긴 한데요. 어쨌든 간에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그래도 매수가를 잘 잡았기 때문에 아직도 수익 구간이고요. 아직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그래서 타점이 매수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언제 한번 이렇게 말씀드린 적도 있을 거예요. 개떡같이 매도해도 매수가가 정말 싸다 그러면 무조건 다 수익이다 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매수 타점을 중요하게 강조드리는 거고, 그래서 일단은 지금 매수 타점은 지나갔으니까 다시 한번 위로 쏠 수 있는 매도 타점에 집중을 해보고 있는 건데요. 어 이제 이전부터 저의 구독자님이셔가지고 제 타점을 받으셨던 분들이 아니라 이제 보시는 분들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에브리봇 만약에 여기서 다시 올라갈 때쯤 된다고 한다 그러면 그때 또 한번 보내드릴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실 때 밑에 한 줄만 더 에브리봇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계신다고 했을 때 많다 그러면 매수 타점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분하게 기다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로봇 종목들이 뜬금없이 움직이고 있었는데 어저께 삼성역 깐부치킨에서 젠슨 황이랑 이재용이랑 정의선 현대차 회장이랑 삼성전자 회장, 엔비디아 회장이 만나가지고 치킨에 소맥을 곁들이는 <laughs> 그런 만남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젠슨 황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고요. 이 사람이 이제 오늘 에이펙에 참여를 하면서 한국에만 좋은 뉴스를 가지고 왔다라고 했는데 그 뉴스가 무엇인지 아직 얘기를 안 했거든요. 근데 어떤 종류의 뉴스냐고 했을 때 에이아이랑 로봇 관련된 내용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은 에브리봇이 안 간다고 하더라도 주말 동안에 나온 뉴스 혹은 오늘 저녁이든 낮이든 나오는 뉴스에 따라서 다시 반등을 시게 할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앞에 캔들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지금 다시 바닥을 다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 급하게 안 올린다고 하더라도 차분히 올려준다고 한다 그러면 에브리봇의 순서가 왔을 때 저희가 기대했던 이만 오천 원 돌파를 통해서 삼만 원, 사만 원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슈팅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차트를 보실 때 이제 이게 기술적인 분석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트렌드라는 게 있습니다. 트렌드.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도 사실 그 트렌드를 지키고 있었던 애였는데 지금 이제 그게 살짝 깨졌는데요. 지금까지는 아직까지 그 트렌드를 완전히 깼다라고 하기에는 애매해요. 무슨 얘기냐? 지금 보시면은 노란색 선에 집중을 해주세요. 이 노란색 선. 이거는 일봉상 이동평균선 스무 개를 이은 이십 평균선입니다. 이십 평균선.
근데 이제 에브리봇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다른 애들까지 보여드릴 건데, 제가 트렌드라고 말씀드렸던 내용을 기억을 하세요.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시면 얘가 지금 어디 타고 있죠? 이십일선 노란색 선을 지금 타고 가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최근에 미쳐 날뛰었던 로보스타도 보시면은 위로 치다가 눌렸을 때 다시 지지했던 것도 이십 선이죠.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이 미친놈이. 그리고 이제 로보로보 얘 같은 경우도 보시면 위에서 치고 눌렸을 뻔 했는데 또다시 이십 선을 지지하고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젠 알앤엠 얘도 보시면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다 결국에는 여기 이십 선 맞고 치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아직 거기를 깨지는 않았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기술적 분석 차트를 보다 보면요, 어떤 섹터 혹은 어떤 종목들이 미친놈처럼 올라갈 때 그거에 대한 트렌드라는 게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는 뭐 분봉상 뭐 십오 분봉, 뭐 이십 선 뭐 어쩌고저쩌고 막 되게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 그렇게 디테일한 거는 진짜 단타 치는 트레이더들 아니면 필요가 없으니까 말씀은 안 드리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봉상 저희가 충분히 확인을 할 수 있는 거니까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얘가 지금 거기를 살짝 깼죠. 근데 이제 이렇게 양봉을 만든 다음에 다음 캔들을 이렇게 또 만들어 주잖아요. 그럼 지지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또 빠르게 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을 저희한테 줄 수가 있거든요. 그 기대감을 만들어 주는 게 젠슨황이 될지 아니면은 이번에 에이팩이 될지 그거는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에이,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도 로봇 종목의 한 일원으로서 분명히 로봇 종목들이 갈 때 한 번 더 여기를 돌파해줘서 저희의 기분을 좀 더 좋게 만들어주는 순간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뭘 해야 됩니까? 구독을 하셔가지고 지금부터 에브리봇 영상 놓치시면 안 되겠죠. 이 이십 선을 탔는지 아니면 다른 애들은 어떻게 가고 있는지 그런 것들 다 제가 확인을 해서 보여드릴 거니까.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셔야겠죠? 에브리봇 저희가 매수가가 만 팔천백이십 원입니다. 지금 만 팔천백이십 원이 어디냐면은 여기거든요. 그러면 저는 미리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려서 매수가를 매수했다라는 건데, 이때 구독자가 아니셔가지고 못 받으셨다 한다 그러면은 적어도 이번에 여기 돌파를 해서 얘가 세게 올라갈 때 매도는 여러분들 같이 하셔야겠죠. 그렇게 했을 때 에브리봇이 제가 지금 구독자님들과 하고 있는 이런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가져다 줄 수 있을지, 아니면은 타점을 제가 에브리봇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종목으로도 여러분들 이런 수익이 날지 그건 알 수가 없지만 이래나 저래나 여러분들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짜리 수익이 가능하다 이 말이거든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주봉입니다. 이게 주봉에서는 뭘 봐야 되냐 그러면 어떤 구간을 돌파를 해서 지지를 했냐 뭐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봉이 모여서 주봉이 되는 건데, 이거를 좀 간추려서 볼 수가 있는 거니까. 그런데요, 제가 여기 선을 하나 그어 드렸었죠. 만 구천오백오십 원이라는 것을 보내 그어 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면 얘가 주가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만 칠백 원입니다. 이게 일봉으로 봤을 때는 지저분하게 촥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은데 주봉으로 보니까 참 깔끔하게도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고, 예, 그 구간을 안 깨고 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렇다는 거는 얘가 지금 여기서 놀아준다고 한다 그랬을 때 이동평균선을 밟고 있는 형태를 정배열이라 그럽니다. 이동평균선 밑에서 이렇게 놀 때를 역배열이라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이 역배열 상태에서는 사실 엄청나게 눌림이 가속됐을 때 그때 이평선을 닿는 그 정도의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 역배열을 뚫고 지금 정배열로 바꾼 상태에서 또다시 지지를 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에브리봇의 세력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약했던 모습을 보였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게 큰 오산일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얘가 제대로 날개를 피지는 않았다고 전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정배열에서 지금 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라는 거는 위에 이동평균선이 없기 때문에 가격적인 매물대만 신경 쓰면 됩니다. 그 가격적인 매물대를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이렇게 그어 놨었잖아요. 이 위에도 그어 놨었고, 그러니까 구독자님들도 너무 지금 에브리봇 답답한 거는 맞거든요. 대신에 답답한 기간 동안에 타점 받으시는 분들은 제가 다른 종목들로 통해서 수익이 많이 나고 있지 않습니까? 뭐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미쳐서 장난 아니죠. 지금 구십 퍼센트 가까이 왔습니다. 뭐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지만 제, 저도 이제 비중이 제일 많이 들어간 게 대, 대한전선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에브리봇에 너무 실망하지 말고 이번 일정을 통해서 다시 추세가 전환돼서 로봇 종목들 날아갈 때 같이 매도할 수 있는 구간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셨을 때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 보내주셨던 분들한테 제가 보내드리는 그 타점 다 같이 좋은 순간 같이 누리자 이겁니다. 장이 좀 어지럽고 요즘에 좀 빡세긴 한데요. 힘내시고 제가 급등주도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오늘도 교촌 보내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laughs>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셨겠지만 오늘 올라가는 거 보고 놀랬죠? 저도 놀랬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